아, 가지 말자. 나 싫어. 지가 선봉장 이지랄 하고 있네. Nice.
이건 Q야.
Nice. Bottom은 그냥 이긴다. Bottom은 생각하지 말자. 아, 살려주려고 한 건데. 아, 근데 파이크를 잡았으면은 비에고도 그냥 죽는 거였는데 나는 마오카이를 살리려고 그쪽으로 갔는데 마오카이가 죽었네. 어쩔 수 없지 뭐. 아니 왜 안 와? Nice! 얘 되는 건데 왜 안 해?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Nice! <laughs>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지. 그러니까 아리가 되게 잘해. 근데 지금 다들 잘해? 제이스 빼고. 정확히는 제이스 빼고라기보다는 제이스는 아직 뭔가를 안 보여줬고 잠재력 있다는 소리지. Q 피했죠? 아, 얘들아. 미친 불고기, 미친 불고기. 아, 까비! 전령이 나만 안 때렸어도. 죽여, 오케이! 아, 이거 가가서 터트렸어야 되는데.
Oh no!
때려보던가. 러시아님. 위. 응, 치감이야. 아니, 아리는 왜 또 혼자 가서 죽어? 아리가 문제네, 이거. 아, 나 궁이 없네? 아니, 아리가 왜 계속 사이드를 가는 건지 모르겠네?
Here we go!
제발 mid 모여 하면 이긴다고! 야, 이 새끼들아! 아니, 바론 있었을 때 그냥 mid 모여 하면 이기는데 뭐 그 red 하나 먹겠다고 그걸 돌아서 오냐. Mid 뚫어, mid 뚫어, mid 뚫어. 아니, 이렇게 간단한 거를. 에휴, 진짜 이렇게 간단한 게임을.